년의 감이 있었습니다. 이상 간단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임명합니다. 2025년도 2월 27일 차상록.
예, 감사합니다.
임명장 이지웅 위와 같습니다.
서가지고 사진 아니,
어디 갔어요?
예, 그렇게
자, 내연노연 제가 읽을게요. 복사 안 했어요. 기아를 사단법인 대자연환경운동연합중앙회 전라북도 연합회장으로 임명한 2025년 2월 27일 대자연환경운동연합중앙회 중앙회장 차상록.
박수로 해주십시오.
기아를 사단법인 대자연환경운동연합중앙회 세종시 연합회장으로 임명한 2025년도 2월 27일 중앙회장 차상록.
자, 송춘호님 나오십시오.
아니, 사진 찍혀서 기아를 대자연환경운동연합중앙회 경기도 연합회장으로 임명한 2025년 2월 27일 차상록.
저는 지금 방금 소개받은 인천광역시 지부장 한영일입니다. 인천은 좀 크죠. 인구가 한 300만 되니까요. 그리고 저는 이 대자연환경운동연합을 지금 13년 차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공해추방운동도 한 7년 했는데요. 이제 우리 차상록 중앙회장님께서 대자연 환경을 사단법인으로 만들어서 다시 출발해가지고 열심히 하시는데 참 이렇게 함께 하다 보면은 안타까운 데도 많고 보기가 참 그럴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재정적으로 여건이 정부에서 지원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여건이 돼야 되는데 아직 그렇지 못하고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리긴 그렇습니다만 중앙회가 앉았는 자리 터가 실질적으로는 작아요, 아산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차장로 회장님이 움직일 수 있는 이 인프라 활용이 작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산에 계신 대자연을 사랑하시고 또 함께 가시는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우리 차장로 회장님을 열심히 보필해서 잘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최고 갈 수 있는 대자연환경운동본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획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경기도 연합회장 송춘호입니다. 저는 차 회장님하고 35년 됐습니다. 지금 안지가. 제 나이가 지금 63세인데 아주 젊을 때부터 알았어요. 그리고 저는 환경단체는 처음입니다. 장애인단체만 지금 한 40년 가까이 있었는데 환경단체 처음 맡았으니까 열심히 해갖고 대전 환경을 갖다 경기도에 기회를 많이 만들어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북도에서 한 23년간 도대표 단체장을 현재도 맡고 있는데 이렇게 대전의 운동연합 환경본부에 전라북도 연합회장을 직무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욱더 지혜를 구축해 나가는 데 열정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연합회장 임명받은 세종시 김인태입니다. 저는 원래 자연 환경에 대해서 옛날부터 제가 충남도에 있을 때 자연 환경 쪽을 담당하고 교육을 시키는 공무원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한 20여 년 충남도에서 자연 환경 교육을 시켰고, 난 다음에 대전보건대학에서 환경과에서 교수로 또 재직을 했었고, 그래서 제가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대전 환경연합에 관심을 많이 갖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현재는 세종시에서 제가 세종시 정책특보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에서 이쪽 환경 쪽에 많은 관심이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충북을 맡고 있는 연합회 대자연환경연합회 운동본부 회장입니다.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고요. 좀 한 2년 동안에 좀 첫째로 우리 차 회장님을 모시고 처음 이거 환경단체를 시작했는데 이제 좀 사고가 있어갖고 한 2년 동안을 이제 가까이 못해서 죄송드리고 앞으로 많이 완쾌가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우리 차 회장님 고생하시는데 디딤돌이 좀 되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에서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이 아산시 발전과 대자연환경연합회 회장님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더 발전을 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거의 한 35년 이상으로 같이 사회단체를 위해서 지금까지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세도 많으시지만 제일 먼저 항상 적극적으로 참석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항상 봤는데 조금만 더 젊으셨으면, 10년만 더 젊으셨으면 늘 아쉬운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인사 말씀.
예, 저는요 서산서 왔고요. 초대부터 이제 2대에서부터 제가 시작을 했어요. 이제 우리 차 회장님하고는 이 장애인 쪽에 시작을 해가지고 환경단체 오늘에 오신 분들은 환경단체 총회 오늘인지 오신 걸 아는데 저는 처음부터 선발이 돼서 같이 행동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중앙에 저는 이사입니다. 여기 환경단체. 그리고 여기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와서 뒷전에는 안 들려요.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좀 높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름은 서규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우리 중앙회장, 차회장님을 좀 아껴주시고 선발이 되어서 협조하시는 마음으로 무슨 일이든지 여러분들이 받들어 주셔야 일을 활발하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줄 아시고 저도 이제 오늘 총회에 몇 명이 왔어요. 와서 이렇게 해서 참석하니까 이렇게 반갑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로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 좀 해주시고 간단히 인사 말씀.
차 회장님하고는 참 오랫동안 친분이 있어서 같이 협회도 하고 그랬어요. 이렇게 훌륭한 단체를 만들으셔서 그 어려움은 있으셔도 아마 잘 이끌어 가시고 그래서 제가 두 명을 추천했어요. 전북하고 세종시하고. 그래서 우리 세종시 전북 두 분은 아주 지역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아주 훌륭한 분들이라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열심히 협회를 위해서 잘 할 것 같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모두 화이팅! 좋습니다. 감사합니다.